자, 아버지 환갑을 맞아서 속초에 여행을 가고 있습니다. 속초에 여행을 가는데 중간에 뭐가 있죠?
번지점프가 있습니다.
번지점프가 있네요.
<laughs>
미친 번지 점프가 있어요. 이 미친 인간들이 그걸 한다 하니까 이거 말려야 되는데 이거.
번지 점프가 있어서 우리 고소공포증이 없는 두 형제가 아버지
아, 저거네요, 저거.
응.
저거지, 저거, 선아.
저거지 저거지 저기다 매달고 이제 가는 기라.
어. 네가 먼저 뛸래?
왜 내가 먼저 뛰어?
가위바위보 할까?
가위바위보에서 순서 정하지 뭐.
그래, 가위바위보 순서 정하자.
야, 우리 아들 살아서 돌아올 수 있나?
어.
아니 뭘 살아서 돌아오고 그렇습니까 어머니.
야, 이거 진짜 좆되는 거 아닌가.
이거 레저 스포츠예요. 레저 스포츠.
레저 같은 소리 한다, 레저.
완마 높은 거 같은데.
아이고, 저 높이 봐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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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
저 할 수 있겠나, 저거.
아, 근데 오늘 하늘이 맑아서 번지점프하기 좋은 날이야.
아유.
뒤지기 좋은 날이요.
어.
<laughs>
포토존이다, 선아. 가족 사진 찍자, 여기서.
어, 그래.
그러게. 일단 접수를 하고 와서
아버지! 아, 접수 먼저 하고. 그래, 이따 나오면 찍자.
접수를 하고 번지점프를 한 다음에 찍자고.
번지, 번지 포토존.
좋아.
어디네 이거 사람들 근데 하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63m래.
13m 별로 안
어.
아, 이게 뭔 일이고, 이게.
아버지가 갑자기 가다가 번지점프를 발견해가지고 일이 이래 돼버렸어 어머니.
어.
아, 이게 뭔 일이고, 이게 도대체.
그래 어머니.
아니, 뭐 저건 낮은 것도 있네.
어.
어.
어차피 평생 가다가 한 번은 해봐야 될 놈이야.
이게 무엇이요?
그래요. 안 해보는 게 있으면 안 돼. 다 해봐야 돼, 모든 걸.
근데 여기가 맞나? 접수를 하라고 한 대로?
맞아, 맞아. 아까 여기 육교 열로 가라는 거 맞아.
우리 수영이가 한다는 게 의외네.
안 하는 게 있으면 안 돼요. 모든 걸 다 해봐야 돼. 접수가 어딘가요?
접수했어요?
접수해.
접수를
가자, 가자, 접수하자. 접수하자, 선아.
저 여기 있잖아.
어디요? 접수 어디?
이렇게.
여기 없어요.
접수 어디서 하나요?
접수 좀 기다려 주시겠어요?
네.
지금 몇 명이야?
몇 명이죠?
둘. 아까 할 때 8명. 지금 8분을 진행을 하셔야 되거든요. 좀 기다리셔야 돼요.
네, 네. 네, 기다리겠습니다. 접수를 하고 기다리나요? 그냥 기다릴까요?
아, 편한 뭐 좀.
예.
네네네.
예. 저희 마지막에 왔어요.
아니,
접수 안 하신 분, 서약서 안 쓰신 분 대기.
네.
한 번에 8시간씩 하나 보네요.
그런가 보네요. 조금 기다렸다가 뛰실 거예요. 앞에 지금 이 분들이 진행하고 나서 뛸 겁니다.
아니, 근데 이거 하는 사람이 많네요. 나는 사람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오늘 휴일이잖아.
손 발목이야?
보니까 그리고 여기 유명하더만.
아, 유명해?
어.
손등에 4번이라고 적혀.
자, 우리 김재환이 인제에서 번지점프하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늘에는 새들이 날아다니네요. 동생 겁주려고 뻥치고 있네요. 밑에서 아저씨가 잡아줘서 무사히 끝났습니다. 재밌었어?
우리 김재환 번지점프하러 저 꼭대기 위에 가서 서 있네. 아, 환장하네. 김재환 드디어 나왔다. 웬일이니, 웬일이니.
웬일이니 웬일이니 뛰었습니다. 우리 김재환. 웬일이니? 어땠어요, 느낌이?
아, 재미 좋았습니다.
재미 좋았어요?
네.
재미 안 무서워요?
뛰고 나선 안 무서운데.
네. 뛰기 전에?
아, 뛰기 전이가 좀 후달리더라고요.
아, 원래 그렇지. 롤러코스터도 그래.
해볼만 했어요? 다행이네. 아, 대단타.
이거 번지점프 인증서.
대박이야.
뭐라고요?